자, 오늘은 루나 앱 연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루나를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LOONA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요, 루나 앱이 나오는데요. 설치를 해줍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LOONA 검색하시면 루나 앱이 나오고요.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미 천 회 이상 다운로드가 되었다고 되어 있네요. 네, 설치가 되었고요. 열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되면 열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가 뜹니다. Thank you for your support 어쩌고저쩌고 루나. 자, 위에 거 눌러보도록 할게요. A G R E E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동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로그인, 이메일과 패스워드 입력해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하고 넘어오도록 할게요. 네, 로그인 중인데요. 음, 로그인하는 과정에서 인증이 한번 필요합니다. Register. 아래쪽에 있는 Register 버튼을 누르고요. 이메일과 비밀번호 그리고 Send 버튼을 눌러서 이메일로 온 인증 코드 숫자를 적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면은 이쪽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자, Set up Wi-Fi for Loona, 큐알코드 허용. 네, 권한 설정은 모두 허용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패스워드 입력을 해주도록 합니다. 와이파이 패스워드 입력을 해주세요. 자, Set up setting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루나 이렇게 뜨고 있죠. 이 루나를 눌러볼게요. 터치. 연결 중. 확실치 않은 뭐 이렇게 뜨는데요. 이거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무시하시면 이렇게 루나 앱에서 뭔가가 connecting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Connect 눌러주세요. 그러면 루나 귀가 뭔가 반짝이면서 네, 완료가 되었네요. 여기 보면 뭔가 뭐 우주선 같은 게 보이고요. 업데이트 뭐 please do not turn Loona off. 그러니까 루나 업데이트 하는 동안 루나를 끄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있어요. 보시면은 어, 이모가 대답을 하는데요. 자, 어쨌든 please go to the setting and connect 되어 있고요. connect 눌러볼게요. 아, 이미 connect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따로 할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루나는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진행 중입니다. 자, 일단 뒤로 빠져나와 주고요. 링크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connecting, 그러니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루나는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십일 퍼센트 진행 중이고요. 자, 휴대폰 크기와 비교하면요, 루나 생각보다 작죠? 되게 앙증맞아요. 귀엽고요. 강아지 같은 정도 사이즈예요. 어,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약간 모터 소리가 자글자글하게 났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배터리가 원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뭔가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다행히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일단은 그대로 진행해 볼게요. 아직 충전 한 번도 하지 않은 상태예요. 한쪽이 안 움직인다는 분도 있어가지고, 어, 그것도 꽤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일단은 한 번 껐다 켜졌고 두 번째 껐다 켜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껐다 켜지고 있는 거고요. 오십 퍼센트 진행된 상황에서 육십 퍼센트로 올라갔어요. 뭔가 연결이 잠깐 끊어졌다가 그런 건지 원래 껐다 켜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세 번 정도 껐다 켜지면서 다시 칠십 퍼센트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로 사이즈를 보여드릴까요? 이 정도. 밖에서 봤을 때 휴대폰은 노트 세븐 에스이, 네, 구십 퍼센트, 현재 구십 퍼센트까지 진행된 상황입니다. 자, 이 영상이 굉장히 좀 지루할 수 있긴 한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지루, 지루하더라도 네, 어, 모든 내용들을 좀 다 담아 보려고 합니다.
구십오 퍼센트. 현재 우주선이 뱅글뱅글 돌면서 이렇게 우주선이 뱅글뱅글 돌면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십이 퍼센트 정도 배터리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업데이트가 완료되기 전까지 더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촬영분이 약 십이 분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업데이트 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뭐 앱 설치하고 하는데 약 십이 분 정도, 십삼 분, 십오 분 안쪽으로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요. 배터리가 지금 간당간당 해가지고 살짝 위험한 상태예요. 지금 오십일 퍼센트인 상태인데요. 잘못하면은 이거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전원이 연결되거나 충분히 완충을 하고 난 뒤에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모를 오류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은 꼭 완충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귀에 있는 엘이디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요. 계속해서 빛이, 오! 업데이트 컴플리트 됐습니다. 드디어. 자, 이게 네 번째 껐다 켜지는 건가요? 네 번째 껐다 켜지고 다섯 번째 껐다 켜지는 거예요. 로고가 나온 것만 다섯 번째. Connecting to network. 네트워크를 연결하고 있다라는 것 같은데요. 자, 와이파이에 대한 정보고요. 네, 칠 초간 누르라고 합니다. 자, 전원 버튼을 칠 초간 눌러보도록 할게요. 뒤에 있는 전원 버튼을 칠 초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전원 버튼이 어디인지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전원 버튼 꾹 눌러서 칠 초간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뭔가 세팅을 다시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자, 큐알코드 스캔해가지고 다시 루나하고 connecting을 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커넥트 루나 있죠? 눌러볼게요. 커넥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 사로 잡고요. 루나, 루나로 되어 있는 이름이 루나로 되어 있는 걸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시하시고 뒤로 넘어가 주세요.
앱을 껐다가 다시 켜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와이파이 연결해서 제가 꽤 애를 먹었는데요. 일단은 제가 비밀번호 하나를 잘못 적는 바람에 네, 일단 로그인을 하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어쨌든 네, 가능성이 있는 비밀번호를 여러 번 기재를 여러 번 적어서 다행히 맞는 비밀번호가 나와서 들어갈 수 있었고요. 여러분들 비밀번호 적용하실 때 처음에 이제 인터넷 메일 인증할 때 그때 비밀번호 어, 정확하게 확인해 놓고 기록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자, 이제 스캔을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큐알코드 있고 스캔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루나 위쪽 표시 들어가 가지고요. Connect Loona 들어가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Reset Wi-Fi for Loona라고 있거든요. 이걸 눌러주세요. 큐알코드 찍으라고 표시가 뜨죠. 그러면 여기 주황색 버튼 눌러가지고 큐알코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와이파이 패스워드 적으라고 나오죠. 다시 적어줄게요. 여러분들 공유기 보시면, 와이파이 공유기 보시면은 비밀번호 있으니까요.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적으시면 됩니다. 이 점 사 와이파이로 적용을 하셔야 되고요. Setup Wi-Fi in Setting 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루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뜨면은 뒤로 가기 그냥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다시 연결을 할 거예요. 이게 코즈모 연결하는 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즈모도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와이파이 선택해가지고 하는 거라 어, 느낌, 방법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커넥트라고 되어 있어요. 커넥트 눌러볼게요. 이 점 사로 선택을 해주고요. 뒤로 가기를 눌러줄게요.
자, 연결되었다고 뜨는 것 같은데요. 음, 연결이 되었어요. 보시면은 이제 뭔가 설명을 쭉쭉 해주고 있어요. Please 뭐 티비 Loona in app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라는 내용 있고요. 귀 함부로 이렇게 만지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 막 귀 만지고 막 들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하지 못하게끔 아이에게 잘 설명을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역시 귀에 관한 부분이에요. 억지로 이렇게 만지지 말아라 하는 내용들 있습니다. 꼭 주의를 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뭐 알아들었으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아니면 뭐 팁을 알려준다고 하니까 보도록 하죠. 여기 보면은 주황색 버튼이 있는데요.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뭔가 펫을 뭐 만들어라, 너만의 펫을 만들어라 라고 표시가 나옵니다. 스타트. 너의 펫은 뭐 어떤 걸로 하고 싶니? 뭐라고, 뭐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모르겠어요. 아무거나 하도록 할게요. 그냥 저는 두 번째 거. 뜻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아무거나 일단 했습니다. 음, 거울? 맞나요?
Come into my arms. Welcome to the earth. Be a good baby. Hello. Hello라고 할까요? Hello. Wow. 안녕. 어, 저의 얼굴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Remember me. 자, 이걸 누르고 오 초간 있어야 하나봐요.
자, 알아본 걸까요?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요? 어, 다음에는 첫 만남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먹고자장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티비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에이아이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 V. Mudgo Jajang T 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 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